오늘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아멘. 그래서 오늘은 설교자가 두 사람입니다. 뭐 특별히 아이들 그동안 예배할 때 아이들 앉혀놓고 제가 어른들 설교를 해버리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사역자들이 의논을 많이 하다가 오늘 설교는 전사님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아이들 위해서 먼저 메시지 전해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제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제 영상 나오고 나서 바로 올라오니까 좀 부끄럽네요. 그럼 목사님이 야, 네 영상을 네가 소개하면 더 부끄럽지 않겠나? 내가 할게. 그래가지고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 그 목사님하고 이제 그 연합 예배를 같이 준비하면서 그 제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사연아, 니는 마, 니 하는 거 해라. 그렇게 해가지고 안 됩니다. 요즘에는 그 교회에서 원포인트 통합교육이라 해가지고 담임 목사님의 메시지가 전 부서로 다 흘러 들어가는 게 유행이랍니다. 우리도 좀 이렇게 멋있는 걸로 가시죠. 그래서 그러면은 뭐 사무엘상 사장으로 한번 하지 뭐. 그 주제가 뭔데요? 그 하나님 영에 묻지 마라. 그걸로 하면 된다. 그래. 아니 뭐 좀 디테일한 거 딴 거 없습니까? 없다. 그건 그걸로 해라. 그러시네. 그래서 이제 법궤를 빼앗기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고생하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묵상을 하다가 좀 몇 가지 포인트를 잡아봤는데, 이제 이게 제 의도대로 원포인트로 가면은 다행인데 제가 준비한 거랑 목사님이 많이 다르다. 그럼 더 은혜겠죠. 다양한 관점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좀 유초등부하고 또 학생부가 이해할 수 있게끔 이제 준비를 했으니까 성도님 여러분도 열두 살로 지금 돌아가셔서 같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레셋 족속이 이스라엘이랑 싸움을 붙어요. 그런데 그 우리 학생부 잘 들으세요. 모세 아저씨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죠. 근데 거기는 빈 땅이 아니었어요. 그죠? 기억나지? 거기에 누가 살고 있었어요? 가나안 일곱 족속도 있었고 또 키가 크고 힘이 겁나게 센 거인족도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랬냐? 야, 두려워하지 말고 쫄지 말고 가서 싸워. 물리쳐. 그렇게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에 잘 순종했을까요? 잘 못했을까요? 잘 못했어요. 하기는 했는데 다 몰아낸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지금 활 쏘고 있는데 쟤들은 탱크를 몰고 와. 어떻게 싸워? 그러니까 거기 때는 하나님 진짜 하나님 말씀 믿고 내가 싸울게 이렇게 되는데 굉장히 이 겁이 나기도 하고 하나님 그렇게 못 믿었던 그런 잘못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 못 몰아내고 저 해변가 왼쪽 지중해 쪽에 블레셋 족속들이 살고 있는데 걔들이랑 앞으로 다 못 몰아냈기 때문에 계속 부딪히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희가 다 몰아내지 못한 그 족속이 앞으로 계속 가시가 되게 하겠다. 가시의 역할이 뭐냐? 내 옆구리 이렇게 찔러요. 어떤 때마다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거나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이 성경책 잘 안 보고 평소에 하나님 그냥 필요 없지 이런 식으로 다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 때마다 가시가 툭 툭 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 가시가 누구라고요? 지금 말한 블레셋 족속, 그리고 주변에 있는 그 강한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런데 전사님이 그때 이스라엘에 굉장히 유명한 왕이 있다 그랬지. 누구? 전사님이 그 그레이트 킹이라 했던 다윗 왕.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 때는 하나님 앞에 신앙을 그래도 잘 지키고 이랬기 때문에 누구랑 싸워도 다 이겼어요. 그런데 어떤 때마다 판판이 깨지느냐? 하나님 잊어버리고 무시하고 이 성경책 잊어버리고 살 때. 근데 이때는 어떤 때였냐? 지금은 좀 위험한 때였어요. 하나님이 이제 매를 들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레셋 족속하고 딱 붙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졌어요. 처음에 세게 싸움을 안 했는데 칼을 이렇게 봐봐 땡땡 할 때 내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다 예배드리고 이럴 때는 쫙 하면은 이게 저, 저 사람 이제 적군의 칼이 딱 부러지면서 어 겁먹고 이제 진다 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이 확 휩쓸어가 이겼는데 이날은 어떻게 되냐? 땡 했는데 힘이 안 나. 짱 한데 뭔가 무서워요. 그러면서 이 블레셋 사람들한테 두드려 맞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 내가 뭐 잘못했지? 내가 지금 뭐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해야 되는 게 있나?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안 되겠다. 법궤를 가지고 오자. 법궤가 뭐예요? 배웠죠? 법궤 안에 뭐 들어있어요? 십계명 돌판 있죠? 또 뭐 있어요?
웅성웅성하죠? 우리 어른 유치부 지금 불안하죠? 예? 뭐 들어있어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마지막 하나? 만나 등 항아리. 자, 몇 분 불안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 개가 있는 법궤를 왜 이게 중요하냐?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보물 국보 일 호거든요. 그거를 갖고 오면 우리가 뭔가 하나님이 우리를 딱 지켜주면서 법궤에서 뭔가 보호막도 빡 하면서 이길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하고 갖고 왔는데, 법궤를 딱 메고 갔는데 붙었더니 세상에 법궤가 지켜주기는커녕 다 부사지고 망하고 두드려 맞고 쫓겨나고 법궤는 빼앗겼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평소에 사랑하지도 않고 다 잊어먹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딱 필요한 때 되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이용해 먹잖아요. 그 법궤를 이용하잖아요. 세상에 지성소에 놔두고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경배하고 그래야 되는 거를 하나님 이용하자, 갖고 오자, 이런 식으로 써먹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 모릅니다. 우리 학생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내가 원할 때 도깨비 방망이처럼 써먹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건 우상이에요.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필요할 때, 내가 정말 이 써먹어야 될 때 주님 이번에 한번 도와주시면 안 될까? 이런 식으로 써먹는 도깨비 방망이 금나와라 뚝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때 전사님 도와주신다 그랬잖아요. 선생님, 우리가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도와주신다며요. 힘들 때 도와준다며요. 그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의 방식은 따로 있어요. 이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안 도와줘서 깨지는 게 하나님 뜻이고 이스라엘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지금 당신이 필요할 때 당장 안 도와주시는 거, 너희가 기말고사 때가 됐는데 평소에 공부 안 하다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연필을 굴릴 때 답이 나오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평소에 어떻게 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평상시에 하나님과 잘 동행해야 되는데, 방금 영상에 나온 나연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아버지는 정신분열증에 도박 중독에, 엄마는 없어서 어릴 때부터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뭐가 따뜻한 건지 감사한 건지 사랑이 뭔지 그런 개념조차 없는 아이였어요. 그러니까 학교를 다닐 수도 없고 공부를 할 수도 없고 어디 아르바이트를 할 수도 없어요. 그 전사님이 기도를 했어요. 주님, 제발 제가 딴 거 다 필요 없고 예수님만 딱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 딱 만나면 변화되니까 그렇게 일 년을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응답하셨을까요?
들은 척도 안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대로예요. 그 이 년째는 기도 제목을 잘 바꿨어요. 예수님 안 믿어도 되니까 사람만 되게 해주십시오. 사람만 되면 되겠습니다. 그 일 년 딱 기도하니 이제 기도 제목 좀 수준을 내렸으니 하나님 좀 들어주시지 않겠나? 안 들어주셨어요. 삼 년째 되던 때 하나님 이제 제가 깨달았습니다. 예수님도 사람도 막 다 됐고요. 입에 풀칠만 할 수 있게 알바만 하게 해주십시오. 알바에서 쫓겨나지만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시고 계속 나에게는 내리막길로만 내려갔어요. 풀리지 않았어요. 온갖 안 좋은 일은 다 일어나요. 왜 하나님 기도를 안 들어주십니까? 저는 그래서 전도사님은 입을 닫아버렸어요. 아, 뜻대로 하십시오. 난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지난달, 두 달 전에 나연이가 전도사님한테 찾아와가지고 전도사님 밥이나 함께 하시죠. 어? 그래, 밥 먹자. 그 사달라는 줄 알고 갔더니 뭐 드실래요? 어, 뭐 우리는 뭐 맨날 먹는 거 있다. 얘가 치킨 먹자. 알았어, 갑시다. 그래서 치킨집을 갔는데 세상에 나연이가 카드를 꺼내더니 결제를 쫙 하는 거예요. 저 그 소리를 듣고 내가 지금 환청을 듣나 생각했어요. 띠리릭? 이 뭐노? 제가 살게요. 네 돈이 어디 있노? 저 요즘에 전도사님 식당에서 그릇 닦고 서빙해서 월급 백오십만 원 받습니다. 그러고 사장님이 니 너무 성실하게 일 잘한다고 정직원 하라던데요. 이를 의심했어요. 그보다 더 놀라운 거는 네가 어떻게 그렇게 하는 게 가능하냐 했더니 언젠가부터 사 년 전에 전도사님이 했던 모든 이야기가 다 기억난대요. 사사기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성경 이야기가 다 떠오르고 전도사님이 해줬던 일반 그냥 상식조차 그 말들이 다 떠오르던 거예요. 그러면서 할 수 있는 힘이 됐다는 거예요. 사 년이나 지났어요. 가서 커피도 한잔 하셔야죠. 쫙! 와, 그때 제가 하나님, 진짜 당신의 타이밍은 내가 알 수가 없네요. 내가 그렇게 필요하다고 지금 하나님 도와주셔야 된다고 할 때는 들은 척도 안 하시더만 내가 다 까먹고 이제 막 모르겠다 할 때는 왜 이렇게 갑자기 응답하십니까? 하나님의 타이밍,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는 들어주지 않아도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타이밍에, 가장 필요할 때, 우리에게 가장 우리가 만족하고 행복해한 그 타이밍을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이건 약간 어른 유치부를 위해서 준비한 말씀입니다.
그럼 하나님 우리 필요할 때, 우리 정말 하나님 필요한데, 우리가 하나님을 좀 이렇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 생각에 사실은 구멍이 있다는 걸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학생부도 잘 들으세요. 왜 우리가 자꾸 하나님 필요하다, 이거 필요하다, 이거 모자란다, 이거 안 된다 하느냐? 우리가 뭘 못 믿고 있어서 그래요. 우리가 받은 복, 우리가 받은 은혜를 사실은 우리가 인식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학생부 여러분, 전사님이 계속 이야기하는 거 있죠. 너는 누구다? 너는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너희가 깨달으면 너희 눈과 모든 삶이 다 바뀐다. 가치관. 하나님의 자녀가 뭔지를 깨달으면 너희가 뭐 달라고 할 필요도 없게 된다. 왜? 이미 모든 걸 가졌기 때문에. 이미 모든 걸 소유하고 있는 자인데 뭐가 부족하다고 하나님 저 이거 내놓으세요, 저거 필요해요 하겠느냐? 우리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인들의 길은 뭔가 모자라서 하나님 내가 필요한 거 내놓으세요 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내가 모자라서 내놓으라고 종교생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숨쉬고 있는 지금 이때도 마치 천국길을 가는 것 같아서 감사함을 정말 내가 참을 수 없고 견딜 수 없어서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천국과 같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다. 오 년 전인가 전사님이 일본 고베시에서 전도를 한 적이 있었어요. 밥 먹을 돈도 없고 잘 곳도 없었어요. 돌아다니면서 무작정 전도만 했어요. 그러다가 한 식당가에 전도를 하다가 한 자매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다행히 교포 삼 세라 기본적인 한국어를 할 수 있었어요. 연아 너무 열심히 듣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전도를 했어요. 내가 한국에서 전도를 하려고 예수님 전하고 여기 왔습니다. 잠시 이야기 좀 들어줄 수 있습니까? 하니까 굉장히 신기하게 쳐다보면서, 아니 몰골도 그렇고 지금 한 며칠 전 못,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거지꼴로 해가지고 하니까 어떻게 좀 뭐 하시는 겁니까? 제 예수님을 전하는데 꼭 좀 들어주십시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예수님 믿으면 정말 우리 천국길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니까 식사는 하셨어요. <laughs> 아니요, 밥은 못 먹었는데 괜찮습니다. 예수님 믿는 거를, 요 믿음의 이야기를, 복음을 좀 들어주십시오 하니까 그 사람이 아니 보니까 잘 곳도 없는 것 같고 먹지도 못해서 얼굴도 그 모양인데 왜 이런 고생을 사서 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 자매가. 왜 사서 이런 고생을 하세요? 그래서 전사님이 일부러 좀 이렇게 멋있는 척하면서 얼굴을 확 펴면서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자매님. 물론 이렇게 다 알아듣지 못해도 I'm okay, I'm very good, I'm fine, turn out fine.
하나도 안 힘들어요. 난 지금 너무 기뻐요. I'm in heaven. 나 너무 기뻐서 하나도 힘든 걸 모르고 있다. This is Christian. 이게 그리스도인이다. 예수님을 소유하면 당신도 이렇게 된다. 어떤 순간, 어떤 고생의 순간에도 I'm fine, I'm good. 난 천국과 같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말 굉장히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일본적인 생각으로는 상상이 안 되는 거거든요. 저도 맞대 하더만은 내가 지금 식당에 일하고 있는데 사장님이 계시면은 계셔서 내가 지금 당신을 식당에서 밥을 사줄 수가 없다. 잠깐만 기다려봐 하더니 앞에 편의점에 뛰어가가지고 김밥하고 일본 삼각김밥, 음료수 사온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 딱 손에 쥐주면서 내가 당신 이야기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참 뭔가 좀 특별한 인상을 받았다. 내가 그 이야기 귀담아 놓겠다. 이거 먹으라는 거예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루 종일 굶어가지고. 그때 전사님이 지금 그 잊을 수가 없는 게, 아, 아무것도 없는 순간에도, 그 고생하는 순간에도 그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나 너무 기쁘다. 이게 크리스천에 했던 내 고백이 지금도 좀 남아있어요. 내가 뭐 모자란다 필요하다 할 게 아니라 내가 누구냐만 제대로 믿으면, 내가 어떤 사람인가만 정말 확실하게 믿는다면 부족하다고 할 틈도 없을 것이다. 이것을 우리도 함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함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완전한 자신을 향한 신뢰입니다. 나를 향한 완전한 믿음. 당신은 충분합니다 하는 믿음. 뭐 내놓으세요. 법궤 갖고 와서 이게, 이게 아니라 주님, 내가 당한다면 당신의 뜻이 있는 줄로 믿겠습니다. 내가 이긴다 해도 당신의 은혜인 줄 믿겠습니다. 학생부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한 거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 십자가 달리기 전에 아이고 할렐루야 하면서 십자가 달리신 게 아니에요. 아이고 내가 드디어 예수 십자가 달려서 내가 가는구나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아버지, 이거 꼭 당해야 됩니까? 내가 이, 이 컵, 이 쓴 잔 이거 꼭 마셔야 됩니까? 혹시 지나가고 패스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거를 한 차례도 아니라 세 번이나 기도를 하셨어요. 그만큼 힘들었어요. 예수님이 감당하기에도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 그러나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당신 뜻대로 하십시오. 아버지 뜻대로 할게요. 예수님 생각에도 십자가는 너무 가혹했어요. 육체적인 고통도 있지만 자기의 삼 년간의 사역이 다 도루묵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자기가 전하고 열정적으로 아버지를 증거했던 것들이 다 무시당할 수도 있어요. 아이고, 결말이 저거냐? 그래, 그렇게 멋있게 전하더니 결말이 겨우 저거냐? 그것도 예수님이 얼마나 감당하기 힘들으셨을까? 하지만 그런 생각들, 자기 생각들 중요하지 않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그러고 십자가 가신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길입니다.
내 좋으려고 아버지 갖다 쓰고 나 유익하려고 하나님 이름 갖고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망해도 좋사오니 그것이 당신의 뜻이라면 감사함으로 받겠으니 내가 그 길을 기쁨으로 천국길처럼 걸어가겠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길인 줄을 잘 믿고 오늘 또 목사님 말씀 이어서 전하실 때 집중해서 학생부 도대체 저게 무슨 소린가 하지 말고 무슨 소리인지 몰라도 일단 들어요. 저게 무슨 약인가 할 때 메모 다 하면서, 전사님 그랬어요. 무슨 소리인지 몰라도 일단 쓰면서 귀담아 들으면 나중에 언젠가 확 다 깨달으실 때가 있습니다. 잘 들으시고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잘 이렇게 집중해서 잘 들읍시다. 자, 이상입니다.
아, 이거 오 분 하라 했더만 오늘 설교 시간 벌써 열두 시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어른들하고 같이 예배드리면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예요. 설교 한 번 더, 더 해야 되잖아요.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고민이 많이 되는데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보십시다. 어, 오늘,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전체입니다. 본문은 그렇게 제가 잡았는데 우리가 성경 읽기는 십구 절부터 이렇게 같이 살펴봤어요. 어떤 책이든 여러분 구조적인 흐름을 기본적으로 좀 파악하고 있어야 그 책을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육 장 이십일 절까지는 언약궤의 행적에 관한 기사가 집중적으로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 장, 오 장, 육 장은 전부 다 언약궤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숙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라이벌 중에 한 나라가 블레셋입니다. 중요한 시기 때마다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은 부딪히죠. 특히 이 시기였던 주전 십일 세기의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심각한 적으로 여겨졌고 실제적으로도 이스라엘의 존립에 매우 위협적인 민족이었습니다. 그 이유와 사연이 정확히 무엇인지 오늘 본문이 소개하고 있지는 않지만 오늘 본문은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 책들을 통해서 제가 확보한 가장 합리적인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드리자면 블레셋의 인구 증가로 인해 그들은 새로운 거주지가 더 필요하게 되었고 그것이 이번 전쟁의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은 이들의 일 차전 싸움을 블레셋이 일방적으로 승리했다라고 기술하면서 전쟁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천 명이 죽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겨주었고 자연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에 전쟁에서 왜 자신들이 패배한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어떤 의미에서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신학적인 질문을 자기 스스로들에게 던지고 있는 거죠. 그들은 이 중요한 질문의 결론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판단을 내립니다. 이런 결론은 그들이 그냥 단순하게 내린 결론이 아니에요. 그들 나름의 경험과 신학적 사고의 부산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민수기에 있는 말씀으로 한번 넘어가 보십시다. 민수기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민수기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이 말씀은 분명히 언약궤의 능력과 언약궤의 이동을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근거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만 가지고 오면 막강한 공격 무기로 이 언약궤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확신했고, 언약궤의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대적들을 가볍게 무찌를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언약궤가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자신들의 열조들이 생생한 경험한 현실이었기에 당연히 자신들의 선조의 하나님이 자신들의 하나님도 되어주실 것이다 확신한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가진 치명적인 오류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언약궤의 능력이 공격을 감행하는 대상은 주의 대적이지 결코 이스라엘의 적이 아니라는 점, 이 점을 그들이 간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편이 될 수 없는데 그들은 언약궤만 소유하고 있으면 자신들은 하나님의 편이 되고 자신들의 적은 하나님의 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언약궤만 소유하고 있다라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자신들의 뜻에 따라 움직이고 조종하고 이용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여러분, 이 말씀에 깔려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고방식이 뭔가 하면요, 언약궤를 가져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명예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밖에 없다, 이 생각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민족들끼리의 싸움은 각 나라와 민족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이라고 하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지면 그 신은 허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실을 근거로 하나님을 향하여 압박을 가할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